안녕하세요. 젠취 카이로스 육 점 영 버전 후기입니다. 공략 후기와 팁을 말해보겠습니다. 먼저 초반 판도는 동서에 적이 있습니다. 슬라네시를 죽이고 옥시호틀을 죽이세요. 그러면 후반 판도로 쉽게 가게 됩니다. 후반부터는 협잡질이 가능해져요. 토탈워보다는 크킹하는 느낌이에요. 그 다음 젠취 고위 영웅입니다. 미늘창 영웅이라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줘요. 젠취가 싫어하는 괴수 카운터예요. 주의할 점은 탈 것입니다. 전차 태우지 마세요. 디스크에 타야 합니다. 체감은 너글 고위기사급입니다. 꼭 군단에 한 카드 쓰세요. 이제 팁입니다. 남극을 먼저 평정하세요. 바다 건너 엘프들은 소극적입니다. 슬라네시와 옥시호틀이 위협적이에요. 저도 연재하면서 수도가 함락당했어요. 금방 복수하기는 했지만요. 연재하면서 이런 적은 처음이었습니다. 그래도 남극만 점령하면 일 차전 끝입니다. 그 다음은 고위 영웅을 꼭 쓰라는 거예요. 흔히 삼불알로 표현되는 투사예요. 젠취는 악마 대공들 무쌍력이 낮아요. 그래서 이를 보완해줄 영웅이 필요합니다. 젠취 고위 기사들이 이런 걸 해결할 수 있어요. 그 사이 대공들은 마법을 쓰는 거죠. 대규모 병력을 뭉치게 만들 수 있어요. 그리고 마법 학파에 대한 추천입니다. 젠취는 금속법과 젠취 학파를 섞어서 쓰고요. 금속법은 주로 저격 마법으로 쓰시면 돼요. 그리고 카이로스는 생명학파를 배울 수 있어요. 괴수들을 쓰려면 필요한 학파예요. 꼭 배워서 잘 활용하세요. 그럼 이상 젠취 공략 후기였습니다. 젠취로 재미있게 마법을 사용하세요.